사도신경을 통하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 한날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 주셨사오니 필요한 건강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혜와 권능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할지라도 쌓이지 아니함을 믿습니다. 답답한 일을 당할지라도 당황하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5월의 마지막 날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에서 잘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시작되는 6월을 맞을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돕는 손길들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악한 것, 더러운 것, 추한 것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될지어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가장 놀라우신 분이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분이 함께 계시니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6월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한 달 동안도 복되게 하시고 오고 가는 발걸음이 복되게 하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주님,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입니다. 주여 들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40장입니다. 어지러운 세상 중에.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세상 헛된 신과 영화 모두 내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도 귀히 여겨라. 기쁜 때나 슬픈 때나 바쁜 때나 틈날 때 예수 친히 하신 말씀 날도 귀히 여겨라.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어지러운 세상 중에, 어지러운 세상 중에 기쁜 소리 들리네. 예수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여 따르라. 주님 크신, 주님 크신 은혜로서 부름 듣게 하시고 복종하는 마음을 주사 따라가게 하소서.
아멘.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91면 요한일서 4장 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향한 열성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의 지성과 감성과 의지에 담아 세상에 풀어내는 사람들, 또한 그런 성도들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즘은 초등학교라는 말을 사용하지만 저는 국민학교 다녔습니다. 국민학교 다녔습니다. 그런데 보통 학교를 다닌 분들도 계시지요. 보통 학교. 이 보통 학교라는 말에 참으로 안타까운 내용이 있다는 것을 얼마 전에 알게 되었습니다. 일제는 조선을 식민 통치하면서 교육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의 식민 통치의 정신이 깃든 말이 바로 다름 아닌 보통 학교입니다. 총독 데라우치는 조선 사람들에게 심부름할 수 있을 정도의 교육을 베풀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통 교육의 정신입니다. 1913년 2월 6일 16도의 내무부장회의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날 조선은 고상한 학문을 시킬 정도에 이르지 아니하였다. 보통 교육이나 베풀어서 한 사람으로서 일할 수 있는 인간을 만드는데 눈을 두지 않으면 안 된다. 따라서 학교는 이 목적으로 교육을 진행시키고 졸업한 자가 집에 돌아가 선진자로서 동포를 지도할 수 있는 지식이나 주도록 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보통 교육에서도 실업에 대한 지식을 불어넣을 필요가 있는 것이다. 데라우치는 한국인에게, 조선인에게 고등교육을 베풀 능력이 없다고, 식민지 교육에서는 절대로 지도자를 양성하는 것이 아니라 행정, 산업, 기술에서 심부름꾼을 만드는 정도의 실업교육이나 기술교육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학교라는 말에 이런 역사적인 아픔이 있었다는 것을 모르고 살았다는 것도 저의 무식의 소치입니다. 이런 가운데서 교회는 민족을 깨우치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찬송가와 성경을 통하여 한글을 보급하고 문명을 깨우치는 일을 하였습니다. 천국 백성을 삼는 일이 대한민국 백성을 깨우치는 일이었습니다.
우리 교회는 다시 하나님 나라 백성 교육을 통하여 이 세상에서 깨어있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키우는 일에 헌신해야 합니다. 아울러 내일 지방선거가 있는데 도지사 바뀐다고 도의원 바뀐다고 특히 교육감 바뀐다고 아닙니다. 도의원들은 조례를 만들어야 되고 교육감 선출은 굉장히 중요해요. 성평등이라는 이름으로 동성애 교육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거기서 결정돼요. 저는 이미 투표를 했습니다만 투표하지 않은 분들은 심사숙고하셔서 투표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생각한 예수님을 닮는 성품 5월의 주제는 열성이었습니다. 열렬한 정성으로서 열성은 무관심의 반대말이었습니다. 무관심을 극복해야 합니다. 교회에 대한 무관심, 민족에 대한 무관심은 다른 말로 열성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관심을 가짐으로써 열성을 깨우쳐야 합니다. 우리가 지난 5월 동안 함께 생각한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열성은 주어진 일에 지성, 감정, 의지로 최선을 다하여 내 영의 기쁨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나의 영 안에 있는 하나님의 에너지가 내 생각과 의지와 감정을 통하여 나타나는 것이 바로 열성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우리의 모든 것으로 드러날 때 열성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성에 관하여 생각한 소주제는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진다. 하나님을 기뻐한다. 무관심했던 사람들에게 관심을 보인다. 사람들에게 의욕을 심어준다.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자가 된다. 함께 읽습니다. 내 태도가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안다. 맡겨진 모든 일을 중요하게 다룬다. 내가 하는 일에 전심을 다한다. 낙심을 극복한다. 장애물에도 단념하지 않는다. 한 달을 또 지내고 나니 역시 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도 생각하고 그래도 달려가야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성을 갖기 위하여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열성을 가지지 못하도록 훼방하려는 장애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에 도전하는 악령의 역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성령을 의지하고 악한 일에 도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악한 영을 분별하고 승리하여야 할 것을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영이든지 다 믿지 말고 그 영이 하나님에게서 났는지가를 분별하여 보십시오. 거짓 예언자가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거짓 예언자들이 많이 나타났다고. 여기에서 거짓 예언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시지는 않았다고, 즉 성육신을 부인하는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고귀하신 하나님이 이 낮고 천한 사람이 될 수 있겠느냐라고 좀 고상한 듯이 보입니다. 그러나 사람이 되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되신 예수님을 시인하지 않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영입니다. 그것은 바로 적그리스도의 영이지요. 적그리스도의 영이 세상에 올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미 세상에 왔습니다. 이런 영에 미혹된 사람은 고상한 생활을 한다면서 세상과는 담을 쌓고 삽니다. 아니면 그 반대로 이 더러운 몸 더럽게 해야 한다며 쾌락을 즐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성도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를 자녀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자녀는 유아를 가리키는 말인데 유치하다는 뜻이라기보다는 상징적으로 사랑스러운 사람들을 가리킵니다. 선생님이 그의 제자들을 친절하게 부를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이제 막 신앙생활을 시작한 사람이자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하였다는 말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새롭게 태어난 사람이란 뜻입니다. 성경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들입니다. 사람은 모두 본래 마귀에게 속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속한 사람, 하나님의 자녀 되었음을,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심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성도는 그 거짓 예언자들을 이겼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속한 교회가 적그리스도에게 속한 영들을 이겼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교회를, 그리스도인의 공동체를 헐어버리려는 악한 영들의 사악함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미 이겼다고 선언합니다. 여기에서 이겼다는 말은 이미 완벽히 정복하여 승리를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완료된 것입니다. 여기에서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십자가를 앞에 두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고 말씀하셨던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으나 다시 사셨습니다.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십자가 그 자체는 예수님께도 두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 앞에서 기도하셨고 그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 있다면 지지 않기를 기도하시지 않았습니까? 고난은 승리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승리에 이른 과정인 고난은 현실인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래도 이길 것을 아셨고 이기셨습니다. 그래서 미리 승리를 선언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최고의 격려입니다. 승리할 것을 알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승리할 것을 알고 싸워서 이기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천국에 반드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에 승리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승리할 것이기에 승리를 확신하고 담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최후 승리를 오늘의 승리로 선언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성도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분이 누구인가를 알아야 합니다. 성경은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에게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은 세상이 미혹하는 영과 비교할 수 없이 크신 분입니다. 여러분, 마귀에게도 권세가 있으니 조심은 해야 합니다. 마귀는 믿는 사람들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으로 얻은 이 생명을 빼앗아 지옥에 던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 담대해야 하고, 그래서 죄와 악과 싸우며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크심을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매우 조심스러운 표현입니다마는 영은 영에 복종을 합니다. 작은 영이 큰 영에 복종하는 것은 영적인 법칙입니다. 아주 나이 어린 무당이라도 큰 귀신을 받으면 나이가 많으나 작은 귀신을 받은 무당에게 함부로 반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 속에 귀신의 크기에 의하여 무당의 서열이 매겨진다고 합니다. 큰 귀신 모신 무당이 으뜸이란 말이죠. 성령님을 가장 큰 귀신 정도로 비유하는 것은 결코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세상의 그 어떤 영보다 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실 때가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셨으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셨습니다. 이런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계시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이 함께 계심을 믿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는 능력입니다. 사단은 결코 그리스도를 이길 수 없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결코 성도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성도가 모든 싸움에서 이기는 비결은 함께 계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승리를 확신하고 담대하시기를, 또 하나님의 뜻을 펼치는데 열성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여, 우리의 앉고 섬과 나가고 들어감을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질그릇과 같은 것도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계신 분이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오니 결코 악한 세상이 우리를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것 같아 보여도 결코 영원한 생명을 빼앗아갈 수 없음을 믿기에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이 땅을 긍휼히 여기시옵기를 원합니다. 내일 전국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세우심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 기여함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이 땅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땅의 교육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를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승리를 확신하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부활의 주님을 담대히 선포하게 하옵소서. 세상에 마지막이 있음을 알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